오빠비.
안녕하세요, 오밤삐입니다. 오늘 제가 조금 흥분되어 있는데요. 지금 공항버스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저기 버스가 오고 있네요. 네, 버스를 탔습니다. 지금 일본 동경에서 라멘 이벤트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대츠케멘 박람회, 그리고 또 하나는 동경 라멘쇼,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동경 라멘쇼는 25일부터 열리고, 이날은 대츠케멘 박람회에 가려고 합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좌석에 부착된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Thank you for taking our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가능하면 바로바로 이제 갔다 온 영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이날 면세품, 엄마가 부탁한 면세품, 그리고 그 포켓 와이파이 렌탈, 그것 때문에 비행기 탈 때까지 좀 정신이 없었어요. 겨우겨우 출발 10분 전에 비행기를 탑승을 하고 이륙을 했습니다. 참 구름이 예쁘죠? 드디어 무사히 나리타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날씨는 구름이 많이 껴서 흐렸는데요. 비는 오지 않아가지고 다행이었어요. 짐을 풀고 이벤트 장소인 오쿠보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가는 도중에 보니까 일본 마사회에서 경마 이벤트로 말 한 마리를 데려다 놓고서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실제 말은 아니고요. 로봇 말이었는데 정말 리얼하더라고요. 신기하죠? 가는 길에 피카츄도 살짝 만지고요. 네, 드디어 이벤트 장소인 오쿠보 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츠케멘 박람회는 총 4부로 구성되어 있었고요. 오늘은 제3부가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유명한 삿포로의 미소라멘 전문점 스미레도 있었고요. 제가 좋아하는 라멘 지로 계열의 매니아 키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처음 보는 라멘집들도 많이 있어서 신기했어요. 동생이랑 같이 가서요, 각자 먹어보고 싶은 라멘 하나씩 골랐는데요. 저는 테우치 호무라의 마제소바 츠케멘을 골랐고요. 동생은 텐고쿠야라는 라멘 가게의 니보시멘을 선택했습니다.
발권기에서 이렇게 공통식권 하나를 구매해서요, 원하는 가게 앞에 줄을 서면 됩니다. 네, 저는 여기 테우지 라멘 호무라에 줄을 섰고요. 생각보다 줄이 길어가지고 기대가 컸습니다. 네, 드디어 라멘을 받아서 가지고 왔는데요. 찌개 스프가 투명하고 안에 검은색 소스가 들어있는 게 신기했고, 김도 있었고요. 라멘, 멘마, 그리고 토핑으로 차슈, 파, 양파가 있었습니다. 면 밑에도 이렇게 마제소바처럼 소스가 깔려 있었어요. 처음은 찌개 스프를 안 찍고 면하고 그 밑에 깔려있는 소스하고만 먹었는데요. 면도 쫄깃쫄깃하고 괜찮았어요. 다음은 찌개 스프에 한번 담가서 먹어봤는데요. 닭의 풍미가 느껴지는 깊고 진한 찌개 스프였습니다. 토핑으로 있던 차슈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차슈를 이렇게 면에다 싸가지고요. 찌개 스프에 찍어서 한 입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 다음은 요 멘마를 한번 먹어봤어요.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도 좋았고요. 맛에도 깊이가 느껴져서 괜찮았어요. 이건 동생이 사온 니보시멘이라는 라멘인데요. 토핑이 계란이 있었고 완탕, 차슈, 그리고 닭고기 차슈, 양파 이렇게 들어가 있었어요. 면은 전리분 면으로 만든 것처럼 면 속에 점점점들이 있었고요. 탄력이 있어서 꽤 맛있었어요. 토핑들 중에서는 요 돼지고기 차슈가 제일 맛있었어요. 굉장히 특이했던 건 라멘 토핑 중에 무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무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시원한 맛이 나서 살짝 소고기 뭇국 같은 그런 느낌도 들었어요. 다음은 멘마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이 라멘의 멘마는 다른 라멘 가게에 비해서 부드러운 맛이 특징이었어요. 츠케멘 박람회에서 다 먹고요. 그래도 조금 뭔가 아쉬워가지고요. 제가 자주 가는 라멘집을 가기로 했습니다. 가는 길 중간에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라멘지로 가부키초점이 있었고요. 그리고 고지라도 있었어요. 리얼하죠. 제가 자주 가던 라멘집인 츠바사야라는 곳이 있는 타치카와라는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드디어 제가 자주 다니던 츠바사야라는 라멘 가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요코하마 이에케 라멘 전문점이고요. 타치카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동영상 촬영이 힘들어서요. 사진으로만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요코하마 이에케 라멘의 특징인 맛의 진함, 그리고 기름량, 그리고 면 삶기 정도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저는 진하게, 보통, 그리고 카타멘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드디어 라멘이 나왔습니다. 김 추가를 해서요. 김이 좀 많아 보이죠? 토핑으로 시금치가 특징이고요. 면발도 카타멘으로 해서 탱탱한 게 정말 맛있었어요. 스프도 진한 게 정말 맛있어 보이죠? 저는 이에케 라멘을 먹을 때는 항상 이렇게 밥을 같이 시켜서요. 두반장 마늘과 함께 김에 싸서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잘
오늘 세 그릇의 라멘을 먹어봤는데요. 하루에 세 그릇 이상 먹은 건 정말 제 인생에서 처음이었어요. 맛있는 라멘을 3개나 먹어서 정말 즐거웠고, 내일은 또 동경 라멘쇼가 이제 열리니까요. 내일도 다녀오고 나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